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휴먼스토리.
연예인이라고 좀 얻어먹으러 온 건 아니고 우리 마침 홍인규 커플하고 저희 커플하고 윤석민 선수 커플하고 같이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네. 네. 아, 원래 고기는 좀 자주 드시는 편이에요?
저는 1박 2일 5년 했잖아요. 전국에 사실 고기란 고기는 다 먹어봤는데 근데 이거는 맛 없을 수가 없어 사실. 마늘을 이렇게 좀 이렇게 베이스로 했잖아요 사실.
어.
소고기는 이제 굽는 게 중요하죠. 야, 연예인 중에 맛 표현 못하는 걸로 유명한데 맛있어 그냥.
맛있어요?
맛있잖아.
연예인분들도 좀 많이 오신 것 같은데.
가수 이지훈님 계시고요. 여기 아유미님 들어가세요.
예, 아유, 오, 안녕, 안녕하세요. 오, 아유님이, 안- 오, 엉덩이가 작고 예쁜 그, 예, 아유미님.
나 같은 여자. 예. 네.
어, 그-
그리고 브라이언님 오셨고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아, 홍석천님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 홍석천님 너무 팬입니다. 예, 예.
그래요? 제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홍석천입니다. 마늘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어.
1996년도에 데뷔한 가수 이준입니다.
왜 하늘은 오늘 고기 드셔보셨는데 좀 맛이 어떠신지.
네. 너무 맛있었어요.
오늘 몇 인분 정도 드셨어요?
6인분째요. 네, 소스 따로 안 찍어도 그냥 맛있고 봤을 때 마늘이 엄청 많아서 마늘 맛이 엄청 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안 그렇고.
6인분째요?
뭘 갖고 온 거야? 별거 아니 이태리 분인 줄 알았어요. 고급지네요. 뭔데?
별거 아니고 저도 고깃집 했었는데 그 앞에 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웨이팅 이렇게.
어, 엄청 바쁘네요. 아, 지금 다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계속 이게 예약도 하고 계시고.
음. 어, 지금 이제 8시인데 지금까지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왔어요?
763만 9,400원 나왔습니다. 네.
아, 이게 오늘 하루 매출인 거예요?
네.
몇 시부터 장사한 거죠?
4시에 오픈했어요.
4시부터 8시까지?
네. 네.
어, 네.
근데 오늘 준비했던 재료가 다 끝나가지고 지금 솔드 아웃이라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자영업자들이 되게 긴 시간 노동을 하잖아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짧고 굵게 정말 매출 딱 치고 좀 쉬고 개인 생활도 가져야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는데 12시간 동안 계속 일을 하면서 손님이 계속 끊임없이 오다 보면은 되게 몸에 병이 나거든요. 사장님 비켜주세요 사장님 지금. 주문은 티오더로 부탁드릴게요. 소갈비집 운영하고 있는 곽성익이라고 합니다.
네.
올해는 40살이고 외식 사업 한 지는 이제 12년 정도 됐고요.
전혀 40대로 안 보이시는데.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 가게인가요?
예.
아, 근데 예전에 주먹이 운다? 거기에 연매출 100억 CEO로 나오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그때 육개장 사업할 때였고 거기에 이제 출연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휴먼스토리 출연하셨는데 출연을 마음먹게 된 뭐 계기라던가 들려주고 싶은 얘기라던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아직 장사의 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10년 이상 망해도 많이 봤고 잘 돼도 봤고 프랜차이즈로 이제 몇백 개의 매장들을 운영도 해보고 그러면서 사실 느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되게 힘들게 돈을 벌고 계시는 자영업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어, 어,
그런 분들에게 식당 운영에 대한 것들 어떻게 해야 운영이 쉽고 어떻게 해야 수익률이 높아지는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원래는 어떤 장사 하셨었어요?
처음 술집을 조그맣게 했었고 그리고 육개장 사업을 제일 크게 많이 했었었고 네, 그다음에 뭐 스시 오마카세도 했었고 국밥집도 하고 있고 중국집도 현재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그걸 이제 프랜차이즈로 하셨던 거예요? 음, 사업을 엄청 많이 하셨었네요.
네, 식당 쪽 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럼 몇 살 때부터 하신 거예요?
28살, 9살 때부터 했습니다.
대표님은 장사를 해야 되겠다 마음먹었던 계기가 있나요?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는 돈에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운동에 미쳐 있었고 대학도 이제 체대를 나와서 트레이너 일을 하고 정말 나는 체육인이다 이런 생각으로 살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시고 저희 친누님도 좀 일찍 돌아가시면서 제가 이제 홀어머님을 혼자 모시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음. 음. 음.
집이 유복한 집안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직장을 다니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결혼까지 해서 가정을 만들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식당에서도 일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외식 사업을 하면은 집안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이 소갈비는 시작하신 지 아, 엄청 바쁘네요.
1년 가까이 됐습니다.
네.
네, 오늘 지금 웨이팅이 계속 걸려 있더라고요. 저 앞에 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웨이팅 이렇게.
아, 지금 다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계속 예약도 하고 계시고.
음. 어, 그럼 어떤 거 파는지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우갈비, 기름이 없는 부위, 정갈비, 기름이 좀 많은 부위.
네. 네. 어.
그래서 이게 기호에 따라서 기름기 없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갈비를 드시고, 기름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갈비를 드시고요.
네. 네. 그럼 메뉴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네, 간소화시켰습니다.
네.
메뉴가 많아지게 되면은 주방에서도 일이 많아지고 음식들이 빨리빨리 회전되지 않으면 식자재 로스가 날 수도 있고 신선도가 떨어지면 맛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최소 메뉴로 최대한 단순화시킨 상태에서 지금 이 메뉴 갖고 1억 판다 그러면 사람들 다 놀라거든요.
네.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1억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25평, 30평 매장에 테이블 11개, 13개, 월세 150, 380에서 1억 1000, 네, 1억 1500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 이 소갈비집이 몇 개 정도 있는 거예요?
지금 15개 있습니다.
총 15개?
네.
어떻게 하다가 소고기로 장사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외식 시장, 특히 고기 시장을 봤더니 돼지고기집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히 삼겹살.
네.
근데 소갈비집은 없어요.
음.
소갈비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음식인데 그에 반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 틈새를 잘 노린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처음에 육개장을 했던 것도 뼈다게장국집, 순대국밥집 이런 다양한 이제 국밥집들이 많은데 육개장 전문점이 없었거든요.
네. 아, 대표님이 거의 초창기 하셨던 거예요, 육개장도?
네, 그렇죠. 저희가 육개장 처음 시작했을 때 첫 프랜차이즈였죠, 우리나라에서.
어.
저는 항상 그것만 판단해요. 이 시장 안에서 독점할 수 있는 거냐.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부족한 이제 식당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근데 가격적인 부담은 많이 없나요? 소갈비라 하면 비싸다고 인식돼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가격을 많이 낮춰놔서 저희가 15,900원입니다.
얼마예요?
지점에서는 14,900원이에요. 여기는 압구정이다 보니까 1,000원씩 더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 월세가 비싸서.
예, 맞습니다.
그러면 원래 이제 다른 지점들에서는 어, 어떻게 낮출 수 있었어요, 가격을?
14,900원. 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비밀인 이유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그러면? 네.
왜냐면 우리 점주님들과 함께 오래 가야 되기 때문에.
아, 가르쳐 드리면 다 따라하니까.
네.
알고 싶으면 우정소갈비를 하나 차려라.
아, 아니, 그건 아니고요. 사실 저희가 이 식자재 원가를 낮추는 건 아닌데 음식값이 비싸지 않잖아요.
네. 네.
그만큼 많이 드세요. 많이 드시니까 전체 매출에서 식자재 코스트를 낮출 수가 있는 거죠. 대부분의 자영업자분들은 광고에 되게 많이 신경 쓰시고 신규 고객을 유치하는 데 힘을 많이 쏟으시는데 신규 고객을 유치하는 비용이 기존에 방문했던 고객을 재방문시키는 것보다 7배의 비용이 더 많이 든다는 통계가 있어요. 신규 마케팅에 돈 쓰지 않고 그걸 오히려 고객들한테 양을 푸짐하게 들여서 기존에 한번 오셨던 분들이 가게에서 좋은 고객 경험을 하고 나서 다시 재방문해 주는 게 사실 훨씬 더 좋은 거거든요.
음.
그분들이 사실 우리 브랜드의 팬덤이 되면 저희 가게는 알아서 브랜딩이 돼요.
그게 바이럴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바이럴이 되는 거고 예를 들면 인천의 송도점 같은 경우는 광고를 거의 다 줄여놨어요.
예. 네.
왜냐면 신규 고객이 더 오는 걸 원치 않아요. 1억 정도 매출이 나오면 30% 정도 마진이 남는데 그 정도를 유지해주는 게 좋지 만약에 여기서 1억 5천 2억이 나와버리면은 웨이팅 길어지고 불편하고 매장에서도 직원들의 응대도 떨어지고 그래서 그 정도 선만 유지를 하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박리다매라는 거는 많은 고객들이 오지만 낮은 수익률을 의미하는 건데 저희만큼 회전율이 좋아야 되고 그리고 그만큼 고객들이 받쳐줘야 되고 복합적인 거라서 저희는 이거를 처음 기획할 때부터 운영자 관점에서 좀 만들었거든요.
음. 네.
노동 집중적인 뭐 부분들을 많이 줄여서 인건비 비중, 인력 의존성을 낮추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저희 집은 고기를 구워주지도 않아요.
어.
고기를 구워주면은 더 회전율 빠르게 할 수 있고 매출을 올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인건비가
네. 음. 홍석천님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
이 매장을 김우리 형님이랑 같이 하거든요.
어, 연예인분들도 좀 많이 오신 것 같은데.
가수 이지훈님 계시고요.
이지은.
네, 왜 하늘은 여기 아유미님 들어가세요.
예, 아유, 오, 안녕, 안녕하세요. 오, 아유님이 안, 오, 엉덩이가 작고 예쁜 그, 예, 아유미님.
나 같은 여자. 네, 네.
어, 대-
그리고 브라이언님 오셨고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아, 많이 오셨네요.
네, 많이 오셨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사장님 인터뷰인데 여기.
아, 홍석천님 너무 팬입니다. 예.
그래요?
예.
되게 유명한 유튜버예요.
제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홍석천입니다. 우리 김우리 새로 시작한 사업 잘 되기를 바라고요.
네. 네.
마늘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어.
이 가격에 이 맛을 내는 거는 그래서 어?
네.
이거 어디에 있는 거지? 여기 압구정이 본점은 아닌 것 같아서 되게 스킬이 좋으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그쵸?
인천이에요.
아 역시 남자랑 음식은
베이스가.
네.
인천이야.
지금 여기 같이 운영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지금 지인분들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지금 연예인들 분이 너무 많이 오시고 뮤지컬 배우 손준호 씨랑 이지훈 씨 분들 여기도 유명한 또 쇼호스트 분 또 오시고 김민석 씨 아, 아시는구나.
네. 아. 아, 김민성 쇼스 예. 예, 알죠.
지금 막 계속 오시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러려고 장사하는 거 아니고 저는 약간 이렇게 뒤에서 손님 많네. 야 오늘 매출 얼마 나왔어?
네.
이러려고 했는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아, 네.
이게 지금 내가 여기에 뛰어들지 않으면 이게 쉽지 않다는 걸 또 알게 됐어요.
음.
땀 보세요.
그렇네요. 다 젖었네요.
네.
뭐 찍으시는 거예요?
아, 매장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갖고 기존에 했던 거는 자영업을 했던 거고 두 개를 이제 여기에 압구정에 매장을 오픈하는 거는 사실 이 매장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프랜차이즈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려고 오픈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시작인 거죠.
아. 그 보통 보면 프랜차이즈 시작하려고 하시는 대표님들이 압구정, 강남, 논현 이런 쪽에다가 매장을 하나씩 차리더라고요. 그 이유가 뭘까요?
본사에서 마케팅, 쉽게 말하면 이제 홍보를 통해서 가맹 점주를 유입하기 위한 건데 압구정이나 강남역 같은 데 이제 매장을 오픈하면은 신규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이 돼요.
네. 네.
그래서 매출이 잘 나올 수는 있어요.
어.
근데 중요한 건 재방문이거든요.
음. 어.
얼마나 많은 충성 고객을 만들고 팬덤을 만드느냐인데 좋은 상권에 있다 보면은 쉽게 말하면 뜨내기라고 하죠. 놀러 나왔던 사람들 와서 한 번씩 먹을 수 있어요. 자리가 좋기 때문에.
음. 음.
근데 그게 지방에 안 좋은 B급 상권에 갔을 때는 성공할 확률이 아주 낮아져요. 그래서 저는 사실 본사가 먼저 안 좋은 상권에서 해보고 검증을 거쳐서 확신이 들었을 때 올라오는 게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도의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거꾸로 먼저 합니다. 안 좋은 상권에서 먼저 해보고 처음에 송도점 좀 안 좋은 상권이었고.
그 다음 부평점은 정말 더 안 좋은 상권.
네.
여기서 안 되면 가맹사업 안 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했던 거고 부평점이 정말 잘 나와줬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세 번째 매장 이제 압구정에 오픈을 한 거죠.
음. 네. 아.
이또 뭘 갖고 온 거야? 별거 아니 이태리 부분 줄 알았어요. 고급지네요. 뭔데?
축하드려요.
별거 아니고요. 저도 고깃집 했었는데 비싸 보이네.
이거 아니야.
아니 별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야.
껍데기만 비싸?
네, 껍데기만 비싼 거예요?
이런 식이야?
네, 진짜.
지금 인플루언서 분들은 서로 찍네요.
네.
서로 찍으면서 대화를 나누시네요.
그쵸. 예, 맞습니다. 그게 일이시니까 계속 일상을 업로드해야 되니까.
네. 아.
어, 이지훈님, 예.
예, 너무 팬입니다.
1996년도에 데뷔한 가수 이준입니다.
왜 하늘은 오늘 고기 드셔보셨는데 좀 맛이 어떠신지.
네, 너무 맛있었어요.
아.
고깃집을 갑자기 해서 형이 왜 그랬나 싶었는데 아 이유가 있어요.
네.
이 맛있는 걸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기 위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아. 동창분이라고 들었어요. 고기 맛이 좀 어떤가요?
아 진짜 맛있어요.
네.
워낙에 유명해갖고 진짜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하다가 오늘 드디어 먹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그 약간 달달한 맛이랑 마늘을 좋아하는데 마늘이 원 없이 나왔어요.
어. 어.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어요. 세 명이서 한 7인분? 11만 8천 원 정도?
와.
어 십
술도 안 먹었는데.
어. 오늘 정신없네요. <laughs> 계속.
아, 너무 좋죠. 부평점 처음 오픈했을 때 30만 원 나왔거든요.
매출이?
네, 부평점 같은 경우는 D급 상권에 들어가서 처음에 오픈을 했는데 30만 원 나오는 거예요, 매출이. 하루에 4테이블 오고, 5테이블 오고. 근데 이게 30만 원, 50만 원, 100만 원 나오더니 300만 원을 한번 찍더라고요.
예.
그러다가 거의 30평이요.
몇 평 매장이었어요? 네.
30평에 13테이블, 그리고 월세 150. 저희가 들어가기 전에 있던 이제 식당이 월 매출 평균 2천만 원.
근데 300만 원까지 올렸던 거예요?
네, 그러다가 최근에는 700 가까이 나왔죠.
예.
1억 1천만 원, 뭐 1,500만 원 지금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죠.
네. 지금 가맹점도 있고 직영점도 있고 한 15개 정도 된다고 했는데 전체 다 매출이 거의 한 1억씩 나오는 거예요?
아, 지금 오픈하고 있어요.
네.
가맹사업 시작한 지 이제 두 달 돼서 지금 이제 다 인테리어 들어가고 있어요.
아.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은 그때 한 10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운영하는 지금 직영점은 3 개이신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은 지금 2개 운영하시는 데에서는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1억 초반 나오고요. 비슷해요.
그러면 1억 정도 팔면 마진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30% 정도 됩니다.
마진도 꽤 많이 남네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해서 좀 많이 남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싸게 팔지만 객단가가 높아요. 예를 들면 제가 아시는 분의 고깃집은 3억 5천 정도 팔아요.
어.
3억 5천 정도 파는데 저희 기준엔 1억이 남아야 되는데 5천, 6천 남아요.
음. 네.
왜 그러냐면은 다 직접 구워줘요. 다 직접 구워주다 보니까 인건비가 10%에서 15%더 나오는 거죠.
음. 아.
그럼 여기서 매출에 대한 코스트가 확 줄어들어 버려요.
고정 지출이 높아지니까 손익분기점이 높아지는 거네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구워주지 않고 회전율이 빠르고 객단가가 높고.
음. 그러면 지금 영업은 몇 시부터 해서 몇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영업은 5시에 시작해서 10시까지.
어 5 시간 영업하는 거예요?
네네.
5 시간에서 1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네, 평일에는 저녁 장사만 하고 주말은 대신에 낮 장사도 해요.
이게 네. 네. 음.
안녕하세요. 아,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우리
사장님 비켜주세요 사장님 지금. 저희 제가 안 하면 지금 안 돌아가요 지금.
어. 이게 뭐예요?
요게 순치라면입니다.
아니에요.
순두부찌개 라면.
어 순찌라면.
네. 네네네. 네, 요거 14번 가주세요. 4번이요. 네.
이건 뭔가요?
무생채 비빔밥이고요.
비빔밥.
네네네네.
어. 지금 그럼 여긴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30평 후반대 정도 됩니다. 테라스까지 있어갖고 40평 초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보통 소갈비집은 30평 내외로 만드는 건가요?
꼭 그런 건 아닌데요.
네.
해봤더니 30평에서 40평대 정도가 적합한 것 같아요.
음.
너무 넓게 되면은 임대료가 비싸지니까 인건비도 좀 늘어날 수 있고.
어. 아까 공동대표님이 계신다 그랬는데.
네, 여기 있는 친구예요. 네, 잘생긴 친구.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보면은 친구분이잖아요.
네.
동업하면 힘든 일도 많다고 하는데 장사를 해보니까 좀 어떤가요?
정말 재밌죠. 물론 어려운 점도 있지만 보통 동업으로 싸우는 케이스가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네.
하나는 이제 돈 때문에 싸우게 되고 또 하나는 서로의 롤이 정확하지 않아서 싸우게 되는 저희는 일단 롤이 되게 정확하게 나눠져 있고요.
네.
서로가 돈에 대한 욕심을 부리거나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뭐 싸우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욕심을 감추고 있어요?
아, 예. <laughs> 서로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싸울 일이 없다. 아, 같이 하신 지는 그럼 한 1년 정도 되신 거예요?
이 비즈니스를 한 거는 이제 1년이 됐고요. 그 전부터 저희가 계속 외식업을 호흡 맞춘 지는 한 6, 7년 된 것 같아요.
음. 어. 지금 여기 주방은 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좁네요.
네, 사실 주방에서 하는 일을 최소화시켰어요. 저희가 중앙 주방에서 대부분의 메뉴들을 이제 준비를 해서 가맹점은 그 제품을 그대로 그냥 팔 수 있게 전달을 해드리고 여기서 해드리는 거는 이제 순두부찌개, 냉면, 고기는 양념만 묻혀서 나가요.
네. 네. 같은 것도. 크게 주방에서 할 건 없네요.
네, 주방에서 할 게 거의 없어요. 그렇게 앞으로는 외식 사업이 이렇게 돼가야 돼요. 모든 지점들이 맛이 똑같아야 되거든요. 지점에서 어떤 기술이 많이 들어가고 손이 많이 가게 되면은 음식이 표준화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받아서 그대로 고객들한테 내드릴 수 있게 좀 시스템을.
음. 같은 맛을 내야 되니까.
네.
그럼 대표님도 원래 처음에는 음식도 다 직접 하셨던 거예요?
네, 음식 다 할 줄 압니다. 군대에 있을 때 장교 식당에 있었는데, 예.
취사병이었어요. 장교 취사병.
네.
어.
장교 취사병이 정식당에 있는 음식을 올려서 장교한테 내드리는 식당이 아니라 다 요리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거의 2년 가까이 요리를 하고 나왔죠. 그렇게 해서 이제 호주에 워킹을 갔었었는데 일을 하러 갔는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영어를 잘 못하니까.
어.
그래서 한식당에 갔죠. 한식당에서 제가 사장님한테 칼질 보여드리고 바로 그 다음날 취업이 돼서 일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육개장도 팔고 제가 만든 육개장으로.
네. 어. 네. 음. 아, 그러면 그게 육개장 사업을 시작하는 시초였던 거네요.
네, 시간은 훨씬 더 이전이지만 거기서 한번 검증을 했던 거죠.
음. 오늘 몇 인분 정도 드셨어요?
6인분째요. 네.
6인분째요?
이게 지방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더라고요.
네.
나름 관리한다고 지방 없는 부위로 먹고 있습니다.
보통 고기 많이 드세요? 고기 맛이 좀 어떤가요?
소스 따로 안 찍어도 그냥 맛있고 봤을 때 마늘이 엄청 많아서 마늘 맛이 엄청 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안 그렇고 그냥 맛있어요.
네. 아, 그냥 맛있어요?
네.
어. 지금 미용 유튜브 하시잖아요. 미용 유튜브는 좀 어때요?
유튜버들이 항상 하는 고민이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지? 라는 고민을 진짜 친구들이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사연을 받아서 하다 보니까 컨텐츠가 <laughs> 마르지 않아요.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소재 연속성이 있는 거네요.
네, 그리고 부터를 또 보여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재미있는 것 같고 저는 원래 직업이 그거니까 그냥 하던 거 해도 돼요.
아, 어.
<laughs> 하던 거 해도 사람들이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아.
시너지가 나요. 원래 제 직업하고.
음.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춥게 만들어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오늘 좀 많이 더웠나요?
아니 지금 저희가 오전에 준비하다가 쇼트 나가지고 에어컨 세대가 안 되고 덕트 그래서 지금 여기 연기 꽉 차고 날씨 덥고 그러니까 오신 분들 너무 죄송해가지고
네. 네. 어. 오늘 고기 이렇게 좀 드셔보셨는데 맛이 좀 어떤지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되게 부드럽고 양념이 세지 않은데 심심하지도 않아서 딱 술이랑 먹기도 좋고 진짜 맛있어요.
어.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알고 드시러 오신 거예요?
어, 사실 우정소갈비의 대표랑 원래 친해요. 연예인이라고 좀 얻어먹으러 온 건 아니고.
네.
우리 마침 홍규 커플하고 저희 커플하고 윤석민 선수 커플하고 같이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네. 아, 원래 고기는 좀 자주 드시는 편이에요?
저는 1박 2일 5년 했잖아요. 전국에 사실 고기란 고기는 다 먹어봤는데 근데 이거는 맛 없을 수가 없어 사실. 마늘을 이렇게 좀 이렇게 베이스로 했잖아요 사실.
어,
소고기는 이제 굽는 게 중요하죠.
어,
먹어.
맛이 좀 어떤가요?
야, 연예인 중에 맛 표현 못하는 걸로 유명한데 맛있어 그냥.
맛있어요?
맛있잖아.
지금 이제 8시인데 지금까지 매출은 어느 정도 나왔어요?
763만 9,400원 나왔습니다. 네.
아, 이게 오늘 하루 매출인 거예요?
네.
몇 시부터 장사한 거죠?
4시에 오픈했어요.
4시부터 8시까지?
네. 네.
어, 네.
근데 오늘 준비했던 재료가 다 끝나가지고 지금 솔드 아웃이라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나도 보내주는 거지.
셀럽분들 오셔가지고 식사 안 하시고 인사만 하고 가시는 분들 많네요.
아니 지금 솔드 아웃 됐으니까.
아.
저분들 오시기 진짜 힘든 분들인데.
지금 재료 없어서 못 드시고 가신 거예요?
예.
아, 근데 이렇게 셀럽분들 오셔서 한 번씩 올려주시면 이게 영향이 엄청 크겠네요.
아니, 당연하죠. 그들을 팔로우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먹고 쓰고 하는 것들에 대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여기 와이프도 팔로우시잖아요, 그죠?
네. 아.
아, 그럼요.
어.
여진이 언- 언니가 올리는 거 다 사고 막.
오빠 우리 갈게요. 잘 먹었어요.
어, 잘 먹었어?
어.
대표님, 근데, 아니, 오늘 티오더 대표님이 휴먼스토리 광고 주셨었거든요. 티오더 소개 한번 들어가서 보여주시면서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외식 사업을 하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건비거든요. 인력이 많아지다 보면은 컨트롤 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아지고 당연히 인건비도 높아지고 뭐 퇴직금도 사실 뭐 신경을 써야 되고 그래서 인건비 비중을 줄일 수 있는 부분에 굉장히 많이 집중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인력 의존성을 낮추기 위해서 시스템을 굉장히 잡고 있는데 이 티오더가 인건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네.
실제로 해보니까 약 1.5명의 인건비가 줄어들거든요.
어. 음.
그리고 손님들 중에서 간혹 가다 보면은 직원들을 이렇게 호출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저마저도 사실 직원분들이 너무 분주하게 움직이면은 뭔가 주문을 하고 싶어도 부르기가 좀 미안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밥 먹다 보면 이 메뉴판이 계속 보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계속 시키게 돼요. 이렇게 하나씩 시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일단 주문 누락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 주문을 했는데 주방에서 누락시키게 될 경우 굉장히 큰 컴플레인이 생기거든요.
어.
그리고 저희는 대부분 줄을 서는데 고객은 주문이 들어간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데 주방에서는 주문이 들어오지 않았고 그러면 여기 손님은 기다리고 있고 밖에서도 손님은 웨이팅하고 이게 굉장히 악순환이거든요.
음. 음.
근데 여기 티오더 같은 경우는 이제 주문을 넣은 순간 주방에 바로 주문이 들어가고 회전율에도 도움을 많이 주죠. 그리고 이제 매출도 실제로 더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가 실제로 운영했던 이제 중국집이 있는데 티오더를 넣고 홀 매출 10% 정도 올라갔어요.
음. 아, 그런 장점들이 있다라는 거네요.
예.
음.
어디서 식당 갔어? 아니 어떻게든 먹어볼라 했는데 지금 뭐 너무 자리가 없고 막 이래가지고 맞아 맞아.
오늘 여기 못, 못 드신 거예요?
네, 못 먹었어요.
오늘 쇼호스트님이 계산하시는 거예요?
제가 초대해서 제가 사게 됐어요.
아.
여기 되게 돼지고기 값으로 소고기를 먹은 느낌이네요.
네. 어.
영수증 바로 버려주세요. 기억에서 지워야 돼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휴먼스토리 촬영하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오늘 사실 노하우를 푼다 그랬잖아요. 근데 노하우를 못 푼 것 같아갖고.
네. 음, 그러면 진짜 자영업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시대의 흐름을 잘 읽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트렌드를 잘 읽고 트렌드에 맞는 사업을 선택해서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자영업자분들은 이미 포화가 되고 있는 사업군의 사업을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 압구정이라고 하는 지역에 어떤 품목을 파는 식당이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거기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유행이구나라고 생각해서 그때 이제 들어가셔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때 이미 사실 늦은 거거든요.
음. 음. 음.
가장 중요한 거는 최대한 경쟁하지 않는.
네.
그러니까는 지금 제가 이제 소갈비를 하지만 이 압구정이라고 하는 상권 내 소갈비집을 검색해보면 별로 없어요. 물론 시간이 지나서 동종 업종이 생기긴 하겠죠.
네.
근데 그 안에 시스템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또 있거든요. 사실 지금 어떤 식당을 가도 대부분의 식당들은 다 상향 평준화돼 있어요. 다 맛있거든요. 근데 그 맛있는 식당들 사이에서 누가 시스템이 있고 어디가 서비스가 좋고 이거에 따라서 사업의 성패가 결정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자영업자들이 되게 긴 시간 노동을 하잖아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도 긴 시간 이제 육개장집 하면서 노동을 해봤지만 되게 힘들거든요. 이게 딱 짧고 굵게 정말 매출 딱 치고 좀 쉬고 개인 생활도 가져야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 있는데 12시간 동안 계속 일을 하면서 손님이 계속 끊임없이 오다 보면은 되게 몸에 병이 나거든요. 몸을 갈아 넣으시면서 운영을 하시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운영 구조를 단순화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렸을 때부터 집안의 가장으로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사업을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열심히 이렇게 사시는 대표님의 모습을 어머님 또 보시고 계실 거니까 사랑하는 어머니한테 네 한번
네. 아, 이거 너무 못해요, 이런 거를.
네.
어, 어. 엄마 내가 너무 일하느라고 바쁘다고 엄마, 엄마한테 많이 신경 못 써주고 엄마랑 많이 시간을 함께 했어야 하는데 그래주지 못한 게 너무 죄송하고요. 엄마 아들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엄마가 너무 걱정을 많이 하는데 어, 엄마 더 잘하고 앞으로 더 잘 살게. 그 어머니만 생각을 하면은 사실 제가 되게 마음이 약해져요.
음.
저희 어머니는 아, 진짜 20년 동안 간병만 하셨어요.
음, 네.
저희 아버지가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암에 걸리셨어요. 근데 보험비를 못 내서 보험이 해지되고 3개월 정도 있다가 암이 걸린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보험 처리를 못 받았죠.
음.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머니는 저희 아버지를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23살까지 간병을 하셨고 그리고 25살 때 누나가 백혈병에 걸려서 또 거의 한 4년 정도 동안 또 간병을 하셨고 그리고 어머니가 또 최근에 재작년에 어머니가 또 폐암에 걸리셨어요.
음.
그래서 사실 어머니 생각만 하면은 그 그쵸. 엄마 사랑해요.
네, 대표님. 앞으로 하시는 일 다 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휴먼스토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휴먼스토리입니다. 휴먼스토리를 운영하며 달려온 3년 동안 많은 출연자분들의 휴먼스토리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제가 만났던 출연자분들과 성공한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며 다양한 이유로 좋은 노하우들이 편집되는 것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런 아쉬운 마음을 담아 많은 분들의 휴먼스토리를 담은 책 슈퍼휴먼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슈퍼휴먼은 영상에서 모두 담아내지 못한 성공한 분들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알차게 담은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이야기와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 알아야 하는 필수적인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자영업으로 성공한 삶을 사시는 분들 또는 인생을 아주 열정적으로 열심히 사시는 분들 그리고 상위 1%로 사시는 분들의 노하우까지 책 한 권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원주 대우건설 회장님, 황복현 영림 회장님, 신달순 용평리조트 대표님, 역행자 저자 이상한 마케팅 송명진 대표님이 선택한 슈퍼휴먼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세상을 열심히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